안녕하세요, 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 쥐띠, 흰 쥐띠의 해이죠. 우리 여러분들, 말띠 여러분들의 신년 운세 카드를 가지고, 음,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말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 년이 어떤 행운과 기회가 찾아오는지 볼까요? 우선 여러분들의 전체적인 에너지를 볼게요. 자, 전체적인 에너지, 우리 여러분들 이 쓰리 소드, 어, 심장의 칼카드가 나와버렸어요. 말, 말띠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자, 심장에 칼을 맞았기 때문에 일 년 내내 내 심장에 칼을 맞게 될까요? 아니요. 그럼 바보 같은 그런 거 아니고요. 우리 여러분들 조금 이천이십 년도에 욕심을 조금 많이 내게 되시는 것 같아요. 어떤 일을 이루어야지 내가, 음, 생각하고 있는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큰 욕심을 가지는 그런 해가 되시는 것 같아요. 음, 와, 여러분. <laughs> 심장카드에 타워카드까지 나왔어요. 와, 말띠 여러분들 너무 좋은데요? 자, 동서남북으로 볼 건데요. 동쪽에서 우리 <laughs> 여러분들 깜짝 놀랄 일이 있대요. 그것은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떤 큰 행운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자, 갑작스럽게 일어나면 어때요? 어떤 일이 나에게 변화가 크게 일어나는데요. 그것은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어떤 그런 일들을, 음, 가져올 것 같아요. 자, 어, 서쪽 볼게요. 서쪽에서는 자, 축하를 하고 있네요. 다른 사람들과, 어, 관계되어서 나와 다른 사람들이 의기투합도 잘하고 어떤 단체, 그런 장소, 사람, 뭐 그렇게 보시면 돼요. 방위는 어, 서쪽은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화합하는 어떤 그러한 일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남쪽. 남쪽은 우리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조언자적 역할을 하거나 공부를 하는 사람과, 어, 장소가 연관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남쪽. 자, 북쪽. 자, 북쪽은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것에 이제 중립을 조금 유지해야 하는, 음, 그러한, 음, 것이 나왔네요. 어떤 것들에 대해서 과하게, 그러니까 뭐 많이 이렇게 친하다거나 어, 거래를 해도, 음, 어, 과한 거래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적정선을 유지하면서 서로가 주고받는, 그러니까 좋은 에너지예요. 음, 북쪽, 우리 여러분들에게 북쪽도 좋습니다. 자, 일월달, 일월달부터 볼게요. 자, 일월달 우리 여러분들 바로 이렇게 어떤 번개를 맞는 일 때문에, 어, 동쪽에 어떤 그런 일과 욕심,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어떤 일들 계속해서 이천십구 년도에도 그렇게 해오셨겠죠?
음, 말띠 여러분들. 자, 일월달 시작하시면서 매우 기뻐하시네요. 어떤 금전적인 이득도 있을 거고요. 다른 사람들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협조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일월달에. 자, 이월달에 바로 예, King Wands가 나오네요. 어떤 일들을 생각하셔서 추진하시는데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금전적 이득도 당연히 있겠죠. 이월달에 우리 여러분들 좀 포스가 어, 발휘되시는 것 같아요. 자, 삼월 볼게요. 삼월, 예, 제가 아까 여러분 이거 다 나쁘게 해석 안 해서 아니야, 저거 나쁜 카드 아니야? 그럴 리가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했지만 타워 카드 나오면 여, 여러분 환호해달라고 그랬죠? 자, 여러분 복권과 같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삼월 달에 우리 여러분들한테 와, 그동안 하셨던 어떤 일들에 대한 성과가 삼월 달에 좀 크게 있다라고 나오네요. 자, 저지먼트 카드 나왔고요. 자, 사월 달에 우리 여러분들 그동안 어, 이천십구 년도에 좀 힘드셨을 거예요. 자, 힘들으셨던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다 빠져나간대요. 와, 와, 여러분 맞죠? 딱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 여기 킹 펜타예요. 그것들이 해소가 딱 되면서 오월 달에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금전적으로 확실하게 이득이 있어요. 지금 모든 것을 양손에 쥐고서 풍요로운 여왕이 나왔잖아요. 다른 여왕도 아니고 펜타 여왕이에요. 음, 펜타 여왕께서 오월 달에 나오셨으니까 우리 여러분, 자, 다 좋아요. 일, 이, 삼, 사, 오 다 좋고요. 자, 유월 달 보면, 자, 유월 달에 Page Wands 나왔네요. 어떤 일 새로 좀 시작하시려고 이 성으로 좀 가시려고 하는데 그동안 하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 조금 추진을 하시려고, 어, 하면서 바로 시동을 막 거시는 것 같아요. 자, 유월 달에 조금, 음, 너무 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저렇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어, 여러분 그냥 밀고 나가셔야겠는데요. <laughs> 칠월 달에 또 킹 펜타예요. 와, 말띠 여러분 너무 좋아요. 펜타, 펜타. 음, 또 이렇게 복권과 같은 카드 나왔고 여기 또 킹이죠. 와, 여러분 킹, 퀸, 킹. 예, 야단 났어요. 사월 달에 우리 여러분 연인과 되게 즐거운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 결혼, 뭐 약혼, 음, 우리 사귀어 오늘부터 뭐 이런 일 있을 수 있고요. 또 우리 여러분들 이제 금전적 이득이 있으시면서 조금, 음, 안정적으로 아주 즐거운, 어때요? Would you dance with me? Sure, why not? 그러면서 지금 두 분이 너무 즐거워하는 그런, 음, 왕국에서, 음, 안정적인 Wands four 나왔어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음, 자, 태평양 바다를 바라보면서 자, 내 일을 어떻게 확장시킬까, 이 일을 어떻게 계획할까 하면서 또 이렇게 고민하는 음, 카드가 나왔는데, 우리 여러분들 어떤 것들을 일을 어떻게 잘 진행하면 더 좋을까 하고 어, 생각을 구월에 하신대요. 여러분 대운인가요? 말띠 <laughs> 여러분, 또 이 여황제 카드가 나왔는데, 자, 모든 것이 풍요롭고 굉장히 화려하죠. 저는 이 케이트님이 보내주신 이 카드의 여황제 이 드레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예쁘죠? 예. 모든 것들이 우리 여러분들한테 아주 풍요로운 이 시월처럼 다 모든 것들이 갖춰져서 우리 다른 분들한테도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굉장히 화려하게 돋보인다 하시네요. 음. King, queen, king, 여황제. 음. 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Two Wands를 가지고 구월 달에 좀 생각을 하셨잖아요. 바로 우리 여러분들 십일월 달에 어, 세 개의 지팡이를 가지고 어때요? 배들이 들어오는 걸 기다리고 있죠. 좀 뭐 세계적으로 음, 뭔가 무역을 좀 확장시킨다던가 내가 유학을 간다던가 또는 바다 건너 어쨌든 그러한 모든 소식들이나 어, 발전적인 그러한 것들을 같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십이월 달에 <laughs> 에이스컵이에요, 여러분. 와, 마무리 너무 좋네요. 연꽃도 있고요. 황금컵에 비둘기가 날고 있고, 거기에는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기쁨의 감정을 흘리시는 것처럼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십이월 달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달 딱 이렇게 일 년 후 이맘쯤이 되겠죠. 우리 여러분들 좀 기뻐하시면서 십이월 달을 마무리하게 되시는데, 이때 십이월 달에 우리 여러분들한테 자, 큰 기회가 한번 또 들어오네요. 타워 카드를 가진 분처럼 그렇게 카드가 다 좋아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욕심장이. 음. 자, 십이월 달 그렇게 마무리하고요. 음, 조언 카드를 뽑은 건데, 어, Page Wands가 나왔어요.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실 때, 예, 조금 그래도 한 번 더 생각하고 익숙하지 않았던 일에 대해서도 조금 더 꼼꼼하게 일을 계획을 하세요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라클 카드 볼게요. 여러분들 <laughs> 그래요. 여기 다 이렇게 나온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한테는 네잎클로버가 한 번이 아니라 이천이십 년도에 오, 너무 럭키한데? 하는 그런, 음, 행운들이 우리 여러분들한테 잘 나타날 것 같고요. 예.
또 우리 여러분들한테는 그동안 풀지 못했던 어떤 것들이 좀 수월하게 풀려나갈 것 같아요. 이렇게 키가 나왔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열쇠를 가지고 어, 장, 그러니까 올해하고 작년에 좀 뭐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들이 이천이십 년도에는 좀 풀려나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우리 여러분들의 애정, 음, 우선 이 카드를 볼게요. 어, 여기서도, 음, 같은 카드가 나왔네요. 우리 여러분들 좀 공정하게 페어하게 하시래요. 어떤 일을 선택하고 하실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것은 나는 이것을 왜 원하는가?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이 나에게도 좋고 남에게도 좋은가? 저울이 기울면 어때요? 여러분들이 좀 욕심을 부리신다는 거겠죠? 예, 상대편으로 또 너무 기울어도 조금 그러니까 이렇게 좀 공정하게 나도 좋고 너도 좋고 욕심 너무 많이 부리지 마시고요. 예. 이렇게 두 개의 카드처럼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실 때 나도 좋고 남도 좋고 공정하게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좋은 선택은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요. 좋은 결과는 또 다른 또 다른 좋은 조건을 가져올 거예요. 자, 우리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에 다른 어떤 때보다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익히고 배우고 어떤 정보를 모으고 그러는 것들에 대해서 음, 더 많이 열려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애정운을 볼게요. 연애. 자, 여러분들이 종교를 가지고 계시다면 그 종교가 어느 종교이든지 간에 좀 더 신앙적인 어떤 영적인 측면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성숙하기 위해서 종교 부분을 거론하고 있고요. 음, 또 하나는 우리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수록 여러분들의 어떤 그 애정 문제에서 보다 더, 음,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 좀 두리뭉실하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하지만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이야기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은 뱀띠 여러분들 정말 사랑스럽죠. 예, 여러분들은 너무나 사랑스럽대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만나는 연인을 어, 신뢰하라고 하는데 신뢰하지 않고 의심하면요, 상대도 나를 의심하게 돼요. 상대를 신뢰하고 존중한다면 우리 여러분들의 이천이십 년 애정은 음, 좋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는데, 제가, 어, 우리 여러분들 현재 연인이 있으시다면 더욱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상대를 믿어주세요. 그리고 긍정을, 긍정적 에너지를 계속해서 가지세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자, 새로운 인연. 저는 지금 짝꿍이 없는걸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신년 운세니까 새로운 인연에 대해서 카드를 뽑아볼게요. 어, 소드 성향, 음, 소드 성향의 분이 오시는데, 어, <laughs> 여러분, 어, 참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소드 성향의 분이 오시는데, 예, 그분은 금방 떠나시는 것 같아요. 예, 중요한 분이 아니었어요, 이분. 근데 또 이제, 어, 펜타 성향의, 어, 어, 킹 펜타 성향의 한 분이 또 들어오시네요. 자, 이분은 어떤 분일까요? 이분은 어떤 분일까요? 오, 여러분, 이분 너무 좋은 분인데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허, 여러분, 이 펜타 성향 이분 꼭 잡으세요. 킹 펜타 성향. 왜냐하면 대인관계도 좋고요. 어, 재물운도 꽤 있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한테 매력을 너무 확 느끼셔서 다, 다가오실 거고요. 또 이분은 자기가 하고 계시는 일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셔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박수를 받는 분이에요. 오, 여러분 아주 좋아요. 네, 펜타 성향의 이 킹, 킹 펜타 성향 이분 꼭 잡으세요. 예. 어, 이분이 펜타 성향인가, 이분, 저분이 펜타 성향인가 잘 알 수 없으면 어때요? 저한테 상담을 신청하셔서 물어보시면 되겠죠? 음. 여러분들한테, 음, 말띠 여러분들한테 이천이십 년도에 어떤 기회가, 좋은 기회가 들어온대요. 좋은 기회가 들어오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자, 어떤 일을, 음, 어, 추진하시려고 하실 때 너무 급하게 결정하기보단 한 번 더, 어, 재고해서 생각해서, 음, 결정을 해라 라고 이야기하네요. 자, 좋은 기회가 이천이십 년도 우리 여러분들한테 들어오고 이렇게 행운의 메이클로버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주 보일 거예요. 자, 그때마다 우리 여러분들 신중하게 선택하셔서, 어, 그 기회를 우리 여러분들의 어떤 도약의, 음, 발판으로 삼으셔서 멋진, 음, 결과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여기서 리딩 마치겠습니다.